아, 이게 눈이고 이게 눈썹이고 밑에 입.
음, 귀엽다. 세리. 저기 침대 위에 있다.
진짜 귀엽다. 세리 왜 이렇게 말랐지?
헉, 세리야.
세리 신났죠?
Hey.
This is Bradley.
<laughs>
Bradley.
Yeah. Bradley's beautiful.
Her name is Sari.
Sari?
Yeah, Sari.
Sorry. Oh. Hello. So cute. It's like a million dogs who went to a doggy daycare today.
Have a good one.
이럴 거야?
국물은 좀 끓여야 돼.
나도. 맛있게 먹어. 라면 맛은 비슷한데?
응.
한국이랑?
덜 매워.
응. 음. 음. 한국에서도 라면 잘 안 먹었는데.
세리야, 밥 먹었잖아. 응? 왜 그러고 있는 거야? 응? 왜 그러는 거야? 왜 이렇게 불쌍한 척해? 세리야, 살찌고 싶어?
세리야, 식사하세요? 세리 식사하세요? <laughs> 세리야, 어떻게 그렇게 앉아있는 거야?
못
<laughs> 세리 식사. 진짜 크다, 진짜 커.
저 끝에부터 와볼까?
오. 이게 타미 피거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게 삼 불, 삼십 불밖에 안 해. 미쳤어. 아, 진짜 눈 돌아가겠는데?
이게 지금 발렌티노랑 생로랑이랑 다 있는데 이런 그냥 모래, 이런 모래 그냥 이렇게 있네? 가격도 되게 싸게 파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너무 좋은데? 여기는 천국이다. 진짜 쇼핑하려면 캐나다 와서 트와이스몰 오세요. 진짜 엄청 크다. 이렇게 십구 불. 이렇게 십구 불이래요. 또 이게 이만 원이야?
비쌀 만한 게 이게 소고기고 이게 양고기여가지고.
아, 그래? 그리고 이거는 이 무슨 다이너마이트 롤이랑 물 해서 십사 불. 약을 이렇게 파네. 세리야. 세리 간. 세리 산. 미안해. 안녕하세요. 호호. 지금은 아침을 먹었고 캐나다에 온 지 사 일 정도 됐는데 이제는 시차 적응은 완벽하게 한 것 같아요. 여기 사람들이 좀 일찍 잠들고 일찍 깨가지고 또 자연스럽게 열 시쯤 잠들었다가 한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에 깨거든요. 아침형 인간이 되었어. 캐나다 날씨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다시피 선선하고 낮에는 진짜 뜨거워요. 햇빛이 너무 뜨거워. 사람들이 선글라스를 멋으로 쓰고 다니는 게 아니라 진짜 기미잡티 안 생기려고 끼는 느낌? 그리고 무엇보다 공기가 너무 좋다. 제가 알레르기성 비염이 어렸을 때 살짝 있었는데 커서도 조금 남아있긴 하거든요. 근데 코가 하나도 안 막히고 공기가 너무 맑아. 너무 좋아. 세리야, 세리? 얼굴이 네모예요? 얼굴이 왜 네모예요, 세리? 세리야, 간식? 세리 밥.
세리 밥.
세리 산책.
진짜 짜증나는 <laughs> 스타일이다.
언니 짜증나? 세리 산책. 언니.
으, 뭔 소리야?
뭔 소리야?
아, 이 바나나 소리야. 아, 무서워 죽겠네.
이 사료가 정확히 여기 붙어 있었어.
음. 맞아. 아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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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어?